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한국 사람들 커피 사랑. 정말 대단하죠?
네, 맞아요. 길 가다 보면 뭐 커피 안 들고 있는 사람 찾기가 더 힘들 정도니까요.
그 통계 보니까 1인당 연간 소비량이 426잔. 거의 매일 한 잔 넘게 마시는 셈이에요.
와, 416잔이요? 엄청나네요, 정말.
특히 아침에 이게 그냥 마시는 게 아니라 꼭 하루를 시작하는 어떤 의식처럼, 네. 피곤해서 마시기도 하고 아니면 뭐 그냥 습관처럼요.
그렇죠. 저도 아침에 커피 한 잔 안 하면 뭔가 좀 허전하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다들 자연스럽게 마시는 아침 커피, 특히 빈속에 마시는 거요? 이게 건강에 안 좋다는 얘기가 계속 나와요. 뭐 속이 쓰리다 이런 말들 많이 하잖아요.
네, 그런 우려가 분명히 있죠.
이게 정말일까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좀 깊게 들여다볼 자료가 바로 시사위크 기사인데요. 이슈 앤 팩트 252, 아침 공복 커피는 몸에 안 좋다 이겁니다. 딱 이 문제를 다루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이 기사를 중심으로 해서요. 아침 공복 커피가 우리 몸에 진짜 어떤 영향을 주는지 좀 상반된 연구 결과들도 있고 전문가들 의견도 다양하거든요. 이런 것들을 좀 자세히 살펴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흔히 듣는 얘기들이랑 또 과학적인 근거가 뭐가 다른지 뭘 따져봐야 할지 청취자분들이 딱 들으시고 이건 이렇구나 하고 판단하실 수 있게 명확하게 정리해드리는 게 오늘 저희 목표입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가장 흔하게 나오는 얘기부터 시작해보죠. 그 소화 문제요. 빈속에 커피 마시면 속 쓰리다. 이거 정말 많이 듣는 얘기잖아요.
네, 그렇죠. 주변에도 그런 분들 꼭 있고요.
기사에서도 이 부분을 딱 집으면서 대체로 사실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자, 그럼 왜 그럴까요? 이 부분을 좀 자세히 파고들어 보죠.
네. 기사에 보면 미국 베일러 스콧 앤 화이트 헬스라고 그 비영리 의료기관 설명이 인용되어 있는데요. 커피 안에 보면 클로로겐산이나 뭐 구연산 같은 네, 여러 종류의 산 성분이 들어 있잖아요.
산성분이요?
네. 근데 이게 다른 음식 없이 빈위에 바로 들어가면 그 위산 분비를 좀 더 촉진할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뭐 모든 사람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위가 좀 예민하신 분들은 이게 소화불량이나 속쓰림으로 이어질 수 있다. 이런 분석입니다.
단순히 커피 자체의 산성분, 이것만은 아닐 것 같은데요. 우리가 커피 마시는 이유 중 하나가 그 카페인 때문인데 이것도 좀 관련이 있지 않을까요?
아, 정확히 보셨습니다. 기사에서도 고려대학교 구로병원 소화기내과 박효진 교수님 의견을 인용하고 있거든요.
이 박 교수님 설명에 따르면 커피에 든 카페인, 이 성분 자체가 위 점막을 직접적으로 좀 자극할 수 있고요.
아, 직접 자극을요?
네. 그리고 위산 분비도 더 촉진시키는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커피의 산성분 더하기 카페인, 이 둘이 같이 작용해서 위산이 좀 과하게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렇군요. 이중으로 작용하는 거네요.
네. 이렇게 많아진 위산이 이제 속쓰림이나 그 명치 쪽이 좀 타는 듯한 느낌, 이런 불편감을 일으킬 수 있고 이게 좀 심해지면 위산이 식도로 넘어가는 역류성 식도염까지 갈 수도 있다. 뭐 그럴 가능성도 있다고 덧붙이셨어요.
아, 그렇군요. 산성분도 그렇고 카페인도 그렇고 둘 다 위를 자극할 수 있다. 근데 또 신기한 게 제 주변에도 보면 매일 아침 공복에 커피 마시는데 멀쩡하다는 사람들도 꽤 많거든요.
개인차의 중요성을 좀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박효진 교수는 코멘트에서도 나중에 또 나오겠지만 정말 몇 년 동안 공복 커피 마셔도 괜찮은 사람이 많다는 걸 인정하시거든요.
네네.
이건 아마도 개인의 뭐 위 건강 상태나 위산 분비 능력 아니면 그 점막이 얼마나 민감한지 이런 게 다 다르기 때문일 가능성이 높겠죠. 아직은 뭐 모든 사람한테 딱 들어맞는 그런 기전이 밝혀진 건 아니지만 사람마다 생리적인 차이가 크게 작용할 거라는 점은 분명해 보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소화 문제 말고 또 다른 걱정거리도 기사에서 다루고 있죠. 그 스트레스 문제요. 보통 커피 마시면 정신 번쩍 들고 집중 잘 된다고 생각하는데 오히려 스트레스를 줄 수 있다니 이건 좀 의외인데요.
네, 그게 또 흥미로운 지점입니다. 핵심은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에요. 이게 우리가 흔히 스트레스 호르몬이라고 부르는 건데요.
아, 코르티솔 들어봤어요.
네, 이게 우리 몸이 스트레스 받을 때 잘 대처하고 또 에너지를 쓸 수 있게 준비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근데 보통 이 코르티솔 수치가 언제 제일 높냐면 아침에 딱 잠에서 깼을 때, 그때가 하루 중에 가장 높게 나타납니다.
오, 원래 아침에 높은 거군요.
네. 밤새 쉬었던 몸이 이제 활동 시작할 준비를 하는 뭐 그런 자연스러운 과정인 거죠. 그런데 기사에 따르면요. 이미 이렇게 코르티솔 수치가 높은 아침 시간대에 특히 위가 비어 있는 공복 상태에서 커피, 즉 카페인을 마시면요. 이 코르티솔 분비가 더 촉진될 수 있다는 그런 연구 결과들이 있다는 거예요.
아, 더 나오게요?
네. 물론 이게 잠깐은 정신이 번쩍 들게 하고 뭐 집중력 높여주는 그런 긍정적인 효과로 느껴질 수는 있어요. 하지만 우리 몸의 생리적인 측면에서 보면 필요 이상으로 코르티솔 수치가 높아지면서 이 스트레스 반응 시스템이 좀 과하게 자극될 수 있다는 거죠.
아, 그렇다면 잠 깨려고 마신 커피 한 잔이 뭐 의도치 않게 몸의 스트레스 지수를 더 높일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네요. 이게 매일 반복되면 좀 문제가 될 수도 있겠는데요.
기사가 이게 뭐 장기적으로 어떤 영향을 딱 준다고 단정하진 않아요. 하지만 이 코르티솔 과다 분비가 가질 수 있는 잠재적인 위험성은 지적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매일 아침 공복 커피로 코르티솔 분비를 계속 인위적으로 높이는 게 과연 괜찮을까? 이런 질문을 던지는 셈이에요.
음, 잠 깨려고 한 행동이 오히려 몸의 스트레스 반응을 불필요하게 자꾸 건드리는 건 아닐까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이것도 뭐 확정적인 사실이라기보다는 고려해 볼 만한 가능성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네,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그리고 또 하나, 이거 정말 중요한 문제일 수 있을 것 같은데 혈당 문제가 언급돼요.
아, 혈당이요?
네, 특히 막 전날 밤 잠 설치고 피곤할 때 아침밥도 거르고 커피부터 찾는 분들 꽤 많잖아요.
네, 그렇죠. 저도 그럴 때 있고요. 근데 기사를 보니까 바로 이 습관이 혈당 조절 능력에 좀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 이런 연구 결과가 있더라고요. 여기가 진짜 좀 주목해야 할 부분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영국 바스대학교 연구팀이 29명의 건강한 성인들을 대상으로 연구를 진행했는데요. 그 내용이 기사에 자세히 나와 있어요. 연구팀이 참가자들을 몇 그룹으로 나눠서 실험을 했는데 핵심은 잠을 잘 잤는지 그리고 커피를 언제 마셨는지였어요. 한 그룹은 정상적으로 잠을 자게 하고 다른 그룹은 일부러 잠을 좀 부족하게 만들었죠.
네.
그리고 다음 날 아침에요. 아침 식사를 하기 전에 그냥 블랙커피를 마신 그룹, 안 마신 그룹, 그리고 아침 식사를 하고 난 후에 커피를 마신 그룹 이렇게 나눠서 혈당 반응을 봤어요. 근데 결과가 상당히 놀라웠습니다.
어땠는데요?
일단 충분히 잠을 잔 그룹은요. 아침 공복에 커피를 마셔도 혈당 조절 능력에 뭐 큰 변화가 없었어요.
아, 잘 잔 날은 괜찮고요.
네. 그런데 밤새 잠을 설친 그룹. 이 그룹이 아침 식사 전에 그냥 빈속에 커피를 마셨을 경우에요. 그 뒤에 아침 식사로 단 음료를 마셨을 때 혈당 수치가 커피를 안 마신 그룹보다 평균적으로 약 50%나 더 높게 나타난 거예요.
50%요? 와, 엄청난데요?
네. 이건 우리 몸이 포도당을 효과적으로 처리하는 능력, 그걸 포도당 내성이라고 하는데 그 능력이 현저히 떨어졌다는 걸 의미하는 거죠.
이야, 50% 상승이면 정말 상당한 수치인데 이게 뭐 잠깐이라도 계속 반복되면 건강에 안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아까 잠을 설쳤어도 식사 후에 마시면 좀 달랐다고요?
네, 맞습니다. 그게 이 연구의 두 주요한 발견 중 하나예요. 잠을 설친 참가자들이라도 아침 식사를 먼저 하고 난 후에 커피를 마셨을 때는 이런 혈당이 확 오르거나 포도당 내성이 떨어지는 현상이 관찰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아하.
그러니까 이 연구 결과만 딱 놓고 보면 잠 못 잔 상태에서 빈속에 커피 마시는 거, 이게 혈당 조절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핵심 요인이라는 거죠.
그렇군요.
이걸 조금 더 넓게 보면 그냥 커피 자체가 문제라기보다는 언제 그리고 어떤 상태에서 마시는지가 중요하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특히 수면 부족이라는 조건이랑 공복 상태가 딱 만났을 때 혈당 관리에 좀 어려움이 생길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기사는 이 연구 결과를 통해서 좀 만성적으로 잠이 부족한데 아침 공복 커피를 습관처럼 드시는 분들은 혈당 조절 문제에 조금 더 신경 쓸 필요가 있다. 이걸 시사하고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이런 습관이 우리 몸의 대사 건강에 어떨지에 대해서는 더 연구가 필요하다는 점도 좀 보여주고요.
들어보니까 아침 공복 커피에 어우, 걱정할 만한 이유가 충분히 있네요. 소화계 자극도 그렇고 스트레스 호르몬 문제, 특히 잠 못 잤을 때 혈당 문제까지. 그런데 기사가 여기서 또 반전을 주네요. 아침 커피가 오히려 건강에 좋을 수도 있다, 이런 반론도 같이 제시하고 있어요. 무조건 나쁘기만 한 건 아니다, 이런 거죠.
네, 그렇습니다. 기사가 좀 균형을 맞추려고 아침 커피의 긍정적인 측면, 그 잠재적인 이점에 대한 연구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게 미국 툴레인 대학교 공중보건 연구팀이 한 연구예요. 영국 성인 한 4만 명 정도의 건강 데이터를 분석한 꽤 큰 규모의 연구예요.
오, 4만 명이요?
네. 이 연구 결과를 보면 평소에 아침에 커피를 마시는 습관이 있는 사람들이 커피를 아예 안 마시는 사람들보다 전체 사망률이 한 16% 정도 낮았다고 해요.
16%요?
네. 근데 특히 주목할 만한 게 심혈관 질환 때문에 사망할 확률은 약 31%나 의미 있게 낮았다는 겁니다. 이건 꽤 큰 차이죠.
31%면 정말 상당한데요. 근데 이 연구에서 커피를 얼마나 마셨는지가 중요했을까요? 아니면 언제 마셨는지가 더 중요했을까요?
이게 또 재미있는 부분인데요. 이 연구에서는 하루에 커피를 2잔 이상 마시는 경우부터 이런 긍정적인 효과가 나타났다고 해요. 그런데 보통 우리가 건강에 좋다고 하는 하루 2, 3잔 마시는 그룹이랑 그거보다 더 많이 3잔 이상 마시는 그룹이랑 사망력 감소 효과 크기에는 통계적으로 큰 차이가 없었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네. 반면에 하루에 1잔 이하로 적게 마시면 이런 위험 감소 효과가 뚜렷하지 않았고요. 그래서 연구팀은 커피를 마시는 양 자체보다는 특히 아침 시간대에 마시는 그 행위 자체가 심혈관 건강이랑 좀 긍정적인 관련이 있을 수 있다. 이런 가능성을 좀 조심스럽게 제시하고 있어요. 물론 이게 뭐 원인과 결과를 딱 증명하는 건 아니고요. 왜 아침 커피가 이런 연관성을 보이는지 그 정확한 생물학적 이유는 아직 잘 모른다고 연구팀도 밝혔습니다.
여기서 근데 중요한 건 이 연구가 공복 상태를 딱 특정해서 본 건 아니라는 거겠죠? 그냥 아침에 마셨다. 이 사실에 주목한 거고요.
네, 맞습니다. 아주 중요한 지적이에요. 이 연구는 아침이라는 시간대에 초점을 맞췄지 참가자들이 밥 먹기 전 빈속이었는지 밥 먹고 난 후였는지는 구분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연구 결과를 바로 공복 커피가 좋다 이렇게 연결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죠. 하지만 아침 시간대에 커피를 마시는 것 자체가 전반적으로 건강, 특히 심혈관 건강에 긍정적일 수 있다는 점을 보여준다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덧붙여서 이 연구팀은요, 오후 늦게나 저녁에 커피 마시는 건 오히려 잠을 방해하고 뭐 생체 리듬을 깨트리고 염증 반응 늘리고 혈압 높이고 이런 문제들을 일으켜서 심혈관 건강에 안 좋을 수 있다고 경고하기도 했어요.
아.
이것도 결국 커피 마시는 타이밍이 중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강조하는 결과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럼 지금까지 나온 얘기들을 한번 종합을 해보면 상황이 꽤 복잡한데요. 한쪽에서는 공복 커피가 위장이나 스트레스, 혈당에 안 좋을 수 있다. 이런 연구 결과들이 있고 다른 한쪽에서는 또 아침 시간대 커피가 심혈관 건강에는 좋을 수도 있다. 이런 큰 연구 결과도 있고요. 정말 상반된 얘기들이 막 섞여 있는 것 같아요.
네네.
그렇다면 이 모든 정보를 듣고 나서 우리 청취자분들은 어떤 결론을 내려야 할까요? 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혼란스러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바로 그 지점이 이 기사가 내리는 핵심적인 결론으로 이어집니다. 기사는 이 모든 상반된 증거들하고 또 여기에 더해서 가장 중요한 변수인 개인차를 강조해요.
아, 개인차요?
네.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공복 커피가 미치는 영향은 사람마다 정말 다를 수밖에 없거든요. 뭐 유전적으로 카페인에 얼마나 민감한지, 평소 장 건강은 어떤지, 위산은 얼마나 나오는지, 스트레스는 얼마나 받는지, 생활 습관은 어떤지 이런 수많은 요인들이 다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이에요. 기사에 다시 등장하는 그 박효진 교수님 의견처럼요. 실제로 정말 몇 년, 아니 몇십 년 동안 아침 공복에 커피를 마셨는데도 아무런 불편함이나 건강 문제를 못 느끼는 사람들도 정말 많거든요.
네, 맞아요. 제 주변에도 많아요.
의학적으로 봤을 때 공복 커피가 모든 사람한테 일률적으로 해롭다. 이렇게 딱 잘라 말하기에는 아직 과학적인 근거가 좀 부족하다는 시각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뭐 특정 조건, 아까 말한 수면 부족 같은 거요. 그런 상황에서의 위험성은 제기됐지만 일반적인 상황에서 누구에게나 다 해롭다. 이게 입증된 걸 아니라는 거죠.
결국에는 뭐 과학적인 연구 결과들도 물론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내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이걸 잘 살피는 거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 정확합니다. 기사의 최종적인 메시지이자 전문가들의 공통적인 조언이 바로 그거예요. 자신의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를 기울여라.
네.
만약에 청취자 여러분께서 아침 공복에 커피를 딱 마셨는데 속이 좀 쓰리다거나 배가 좀 더부룩하거나 괜히 좀 불안하거나 심장이 두근거린다거나 뭐 어떤 형태로든 불편한 증상을 느끼신다면 굳이 그 습관을 계속 유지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럴 때는 커피를 아침 식사 후로 미루거나 아니면 마시는 양을 좀 줄이거나 뭐 디카페인 커피를 마시거나 이런 다른 방법을 찾아보는 게 현명하다는 겁니다. 반대로 뭐 아무렇지도 않고 그냥 아침 공복 커피가 너무 좋다, 즐겁다 하시면 현재로서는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 이게 기사의 전반적인 분위기입니다.
자, 그럼 오늘 살펴본 내용을 최종적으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시사위크 기사를 통해서 아침 공복 커피의 여러 측면을 봤는데요.
빈속에 커피를 마시면 그 위산 분비가 촉진되고 또 카페인 때문에 위가 자극받아서 속쓰림 같은 소화기 불편을 겪을 수 있다. 그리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분비를 좀 과하게 자극할 가능성도 있다.
네.
특히 잠을 잘 못 잔 상태에서 아침 식사 전에 커피를 마시면 혈당 조절 능력이 잠깐 떨어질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확인했고요.
네, 그렇죠. 그 영국 연구 결과가 있었죠.
하지만 동시에 아침 시간대에 커피를 마시는 습관이 심혈관 질환 사망률을 낮추는 것 같은 긍정적인 건강 효과랑 연관될 수도 있다는 대규모 연구 결과도 있었어요.
네, 투레인 대학 연구요.
그리고 이 모든 상반된 정보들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커피의 영향은 사람마다 정말 다르게 나타난다. 이 개인차의 중요성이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렇게 긍정적인 측면, 또 부정적인 측면, 그리고 무시할 수 없는 개인차, 이걸 다 고려했을 때 이 기사는 아침 공복 커피가 건강에 좋다 혹은 나쁘다 이렇게 명확하게 결론 내리기는 좀 어렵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아, 결론을 내리기 어렵다.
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판단 유보라는 결론을 내리고 있어요. 아직 과학적인 근거들이 좀 부딪히고 섞여 있고 또 개인의 경험이나 몸 상태가 결정적인 요인이 되기 때문이죠. 따라서 현재로서는 자기 몸 상태를 좀 주의 깊게 관찰하고 거기에 맞춰서 커피 마시는 습관을 조절하는 것, 이게 가장 합리적인 접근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는 아침 공복 커피라는 아주 일상적인 습관 속에 숨어있는 다양한 과학적인 논쟁들을 시사위크 기사를 통해 좀 깊이 있게 파헤쳐봤습니다. 뭐 잠재적인 위험 요인들도 있었고 또 예상치 못한 건강상의 이점도 있었고 그리고 그 모든 걸 아우르는 개인차의 중요성까지 확인하는 시간이었네요. 핵심은 역시 자기 관찰인 것 같습니다. 만약 아침 공복 커피가 청취자 여러분께 뭐 활력도 주고 즐거움도 준다면 괜찮겠지만 조금이라도 불편함이 느껴지신다면 식사 후로 커피 타임을 좀 조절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